그냥 운동을 하다 보니까 몸이 좋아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대구에 사는 김현준입니다. 2022년 2월 달에 제가 휠리엑스랑 인연이 되었는데요. 2022년도 1월 달에 제가 뇌경색이 심하게 왔었어요. 그때 약하게 올 줄 알았는데 심하게 와서 사망판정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변 정리를 하다가 갑자기 좋아져서 이렇게 퇴원을 했는데, 이제 의사분이 운동을 하면 좋다. 근데 몸이 불편하니까 어떤 운동을 의사가 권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무작정 <clears throat> 구글이랑 네이버에 그냥 휠체어 러닝머신을 쳤어요. 근데 이제 구글에 이제 Kangsters 휠리엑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무작정 전화를 해서 인연이 되었습니다. 처음 구매할 때 1000km라는 수치 자체를 생각 안 했고요. 우선은 수치보다는 그 혈액순환, 피가 돌아야 되니까 혈액순환을 하고, 제가 그때, 지금은 좀 뭐 날씬한가 말랐는가 잘 모르겠는데 그때는 지금보다 8kg 더 쪘었어요. 그래서 이제 식단과 운동을 병행해서 살을 이제 빼는 목표로 처음에 이제 운동하기 시작했어요. 좋죠. 근데 이제 2022년 2월 달부터 운동을 했는데 솔직히 1000km라는 거 생각 안 해봤거든요. 그냥 한 주에 뭐 4km, 한 주에 8km, 한 주에 12km 이렇게 점차적으로 늘려가면서 목표를 삼았는데, 그게 쌓이다 보니까 1000km가 되고, 또 1000km가 되다 보니까 또 약간의 뭐 의무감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저는 운동하고 좀 거리가 멀었어요. 제가 지금 이제 대구에서 한 5개 직영을 이제 커피집 사장이거든요. 근데 운동할 시간도 없었고, 또 운동을 할 필요성도 못 느꼈고, 또 운동을 굳이 해봐야 이렇게 아프게 태어났는데 굳이 드라마틱하게 뭔가 좋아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람이 이제 위기가 오면 그 희망도 생기고 기회가 생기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아파 보니까 그냥 운동을 하다 보니까 몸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 몸이 그냥 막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특히 많이 좋아지고, 운동을 하니까 근력도 붙고 또 지치지 않고, 또 가족여행 갔을 때도 혼자 이렇게 휠체어를 밀고 다녀도 그렇게 지치지가 않더라고요. 그때 운동이 정말 좋은 것이다 라고 느꼈고, 제가 이 느끼는 것을 다른 이제 장애를 가지신 분들도 좀 느껴주셨으면 하는 그런 소망을 해봅니다. 원래는 이제 커피 하는 사람이니까 목표는 제가 이 업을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대구에서 17년 정도 했거든요. 단골도 꽤 되는데 안 해도 한 30년 지나서 내가 하는 커피는 맛있었다라는 이제 소비자들한테 각인시켜주는 게 목적이고요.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는 그냥 지금 딸내미가 6살인데 이제 좀 시집 갈 때까지 내 스스로 전동 휠체어 말고, 그러니까 이거 밀고 가갖고 이제 딸내미가 결혼할지 모르겠지만은 결혼하면 그때 이제 내가 휠체어를 밀어서 건강한 모습으로 딸의 시집 가는 걸 보는 게 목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유, 1000km까지 갔다. 아, 예.
그러면 현준님 내년에 만약에 전국 일주를 하게 되면은 같이 동참해 주시겠습니까?
아, 오늘 대구 목적이 진짜 멋이다. 아무튼요. 와, 하루에 5km는 가능한데, 야, 3일 5km, 15km, 20km를 간다. 와, 지금 몸으로는 못 버틸 것 같은데, 이게 평지면 가능해요.
아, 좋습니다.
평지면 가능한데, 와, 이게 우리나라가 이거잖아요. 이게 오르막내리락. 야, 될까요? 근데 해보고는 싶어요. 해보고는 싶어요. 해보고는 싶어요.